안녕하세요. 레슨의 대가 민경록 프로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의 정확한 공 타격을 위해 꼭 필요한 동작인 lagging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테니까요. 잘 따라와 보세요. Lagging은요, 백스윙 때 생긴 코킹의 각도를 그대로 끌고 내려오는 것을 뜻합니다. Lagging의 반대말은 캐스팅인데요. 캐스팅은 공을 치려는 본능에 의해서 생깁니다. 초보자들 그리고 많은 아마추어분들이 top에서부터 공을 급하게 치기 위해 클럽을 풀면서 쳐버립니다. 그러면 lagging이 왜 꼭 필요하냐? 공을 늦게 쳐줘야 되는데, 늦게 친다는 건 충분히 끌고 와서 친다는 얘기죠. 다운스윙의 시작을 차분히 각도를 끌고 내려오면서 lagging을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. 이렇게 내려와서 공 앞에 달아났을 때 클럽을 풀어주면서 순간적인 임팩트를 할 수가 있어야겠죠. 백스윙 top에서 힘을 빼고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천천히 내려와 줄 수 있어야 되는데요. 절대로 속도를 내면 안 됩니다. 캐스팅이 되는 분들은요, 1차적인 목표는 top에서 힘을 뺀 상태로 임팩트 구간까지 클럽의 각을 그대로 유지해서 내려오는 것이죠. 속도를 내면 이걸 할 수가 없습니다. 여러분들은 여태까지 속도를 내면서 쳐왔고 그걸 반대 연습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속도를 꼭 낮춰서 연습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. 코킹 각을 유지해서 다운스윙 시작한 다음에 골반 높이 정도까지 딱 들어왔을 때 클럽을 순간적으로 풀어서 치는 것이죠. 백스윙은 자연스럽게 하시고요. 다운스윙 할 때 그대로 끌고 내려와야 되는데 속도가 나지 않아야 됩니다. 그리고 여기서 lagging 연습이 안 돼 있는 분들이 공을 칠 때는 top에서부터 풀리면 공이 쳐지고 거리가 확보가 될 수가 없습니다. Lagging 연습을 처음 하고 있다면 정말 다운스윙의 시작을 천천히 오면서 각을 몸쪽으로 많이, 오히려 올라갈 때보다 더 많은 폭으로 각을 만들어 주신 다음에 임팩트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서부터 서서히 속도를 올려보면 되는데요. 30% 정도의 힘으로 연결을 해보겠습니다. 천천히 탁, 백스윙 느리게 탁. 결과적으로 처음부터 천천히 연습을 해주고 서서히 속도를 올려서 나중에 100% 힘으로 스윙을 했을 때도 다운스윙의 시작이 천천히 lagging이 된 상태에서 칠 수 있다면 여러분들은 lagging을 통해서 공을 올바르게 타격을 할 수 있게 된 겁니다. 민경 프로였습니다.